실화다. 꺼낼게 몇 번 라이브 했었어요. 자다 일어나가지고 좀 많이 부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앨범 반응이 좋아가지고 너무 행복해졌어요. 최민혜 교수님한테 어? 오, 부었는데 눈이 크네요. 수염 난 거 이해해주세요. 누가 막 살쪘냐고 하시는 분 있는데요. 그 얼굴이 자주 붓고 몸에는 살이 하나도 안 쪄요. 몸은 엄청 말랐는데 볼에 요즘 막 살이 붓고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자다 일어났습니다.
없던 듯이 아는 듯이 나도 래퍼처럼 I don't give a shit. 나도 마음만 쓰면서 살래 아무 일 없이. 뜻뜻 미지근한 감정들이 섞인 단어같이 넘어진 다음에 가려 사라졌지. 숨 마실 때도 열여섯 마디를 채워 타입에 갇혀 음악이 때로 매일같이 가는 내가.
자다 일어났습니다. 그 훅제비 냈을 때 악플 많아가지고 제가 자다 일어나가지고 악플 보면은 아 씨발 좆됐다 맨날 이러면서 아 어떡해 이랬는데 오늘은 드디어 약간 뭐라 해야지 웃으면서 일어나가지고 요한이 앨범 좋더라 그래가지고 딱 행복하게 일어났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 저희 집이에요. 제가 혼자 사는 집. 저스티스 오빠랑은 어떻게 같이 하게 되신 거예요? 제가 저스티스 좋아하는데 저스티스한테 도와달라고 전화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좋았어요. 헉 이제 혼자 살아. 내 혼자 삽니다. 달려. 그 노래 좋.
In the building, we chillin' with.
데킬라 입에 털어 길이 잼 빌 윙스 모창 지티케이엔
Yeah, yeah,
아 뭔가 세게 하고 싶은데 집이어가지고 혼날까봐 못하겠다.
yeah, yeah. Uh.
읽어주세요.
J M is in the building, we chillin' with Freaky Women, I've been in it for a minute. Every moment I
꺼낼게 너무 좋아요. 다 꺼낼게! 스윙스 오빠 집 아니고 제 집입니다. 요즘 다이어트 하는 거 아니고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도 오십 킬로그램대 몸무게입니다. 백이십 명으로 떨어지면 끄겠습니다. 쇄골에 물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쇄골이 원래 좀 튀어나왔어요. 스윙스님이랑 갈라 서신 거예요? 아, 스윙스 형이랑은 그냥 제가 이제 기타맨 무사시로 돈을 그래도 조금 감사하게 벌게 돼가지고 혼자 살고 싶어서 나왔어요. 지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수염 많이 나고 얼굴도 붓고 그랬습니다. 이해해주세요. 개노안. <laughs> 인정하는 부분이다. 개노안. 요한아 기타 좀 알려줘. 네 존재? 비머시동을 걸었지. 한번 들을까요? G R 보이. 비머시동을 걸었지. 너 없이 안전벨트 매란 잔소리도 떴지.
힘들 땐 연락 한 통 없던 애들 사이로
힘들 뿐이었던 네 존재가 생각난 뒤로 네 인스타그램에 가입해 가입해.
네 인스타그램에
요한아 바스코 클럽 오면 술 줘도 되냐고. 한 잔 주시, 한 잔 주세요.
하나 다 찾아보고.
오케이. 아, 이거 제가 자다 일어나가지고 수염도 많이 나오고 그랬어요. 네. 한요한 다음 타자는 누구예요? 음, 제가 우리 회사 사람들 앨범 다 거의 들어봤는데 다 새로운 노래들 너무 좋아가지고. 두부김치 먹죠. 초사연 틀어주세요. 제발 제발. 초사연은 저번 앨범이니까 나중에 틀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풀매급? <laughs> 전혀 전혀 아닌데. 샤우팅 할 때 목 안 아프고. 한요한 팬카페 홍보해요. 팬카페 아니 뭐 생긴 건 감사한데 제가 뭐 아이돌도 아닌데 너무 그냥 감사할 뿐이죠. 네, 빌스택스 형이 클럽을 접는 건 아니고 부산에 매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한 형 작업 속도 오저스. 칼춤? <laughs> 칼춤. 칼춤. 죄송합니다.
구렛나루가 잠에서 깼어요, 떴어요. 네. 점묘에서 대부분 다치네요. <laughs> 형님, 전 후제비가 제일 좋습니다. 나가! 요한이 형 일본 앨범 뮤비 없나요? 겁나 기대되는데 뮤비 곧 나올 게 몇 개 있어요. 칼춤 개쩔고 대박이었음 믿습니다. 이번에도 좋은 앨범 많이 낼게요. 칼춤. 칼춤. 흑제비 좋아해요? 실키보이즈 뮤비 출연, 음, 어떻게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그 자꾸 그 사람들이 막 엠씨 그리랑 카톡에 그 나오는 카톡 개 있잖아요. 카톡 개. 그거 닮았다고 자꾸 그래가지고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요. 눈이 원래 조금 안 좋아가지고 난시가 심해가지고 네, 이렇게 찡그려서 보는 게 조금 있습니다. 네, 하여튼 제가 이제 곧 노잼이 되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고 이거 끄도록 하겠습니다. 와, 라이브 이제 좀 많이 들어오시네. 일단 칼춤 들어봐 주, 나, 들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변함없이 그냥 진짜 한요한답게 음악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하나 바스코 클럽 술 고고고고 감사합니다. 옵치 저 게임 잘 할 줄 몰라요. 김미대 요한 누가 한 거예요? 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작업, 아, 실제로 이번 노래는 대부분 다 실화, 이거 실화냐의 실화고요. 어, 최근에 경험한 일들도 있고 그냥, 그냥 세-, 생각해서 쓴 것도 있고. 여친 없어요. 요한이 형 머리색 정보, 정보는요. 그냥 회색 해달라고 하는데 이색 됐어요. 싹 싹 싹 싹 싹 다 털어. 어, 주호영. 자, 저는 가보겠습니다. 아, 가기 전에 또 오늘도 소심하니까 댓글 몇 개 읽고 가야지.
One, two, give me that 요한. 음악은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생각을 하면서 머리를 감아 한요한 검색하고 나온 댓글을 봐. 악플이 쓸까봐 중간에 껐다. 서른이 될 때쯤엔 다르겠지. 이런 것이 무뎌지는 순간도 오겠지. 어쩔 땐 그냥 난 다 놔버리고 싶어서 울면서 가족들한테도 말이.
그 여러분들도 잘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악플을 막 보는 거를 보여드린다는 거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좋아해 주니까 저도 그게 좋아가지고 계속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달려 너무 좋아요. 무사시 fucking turn up 데킬라 입에 털어. 아, 지티케이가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 고어텍스 형을 저희가 부르는 애칭이에요. 그냥 지티케이, 지티케이 이렇게 불러요. 그냥. <laughs> 인중이 제가 좀 깁니다, 여기가. 아, 악플이 쓸까봐 중간에 껐다. 네, 이제는 수염. 아, 오늘 자다 일어나가지고 수염 면도 못했어요. 죄송해요. 부산 한번 가겠습니다. 에리 게시판 읽어줘요. 가보자. 에리 게시판 이미 들어가 있지. 자, 어, 화나콘다에 대한 얘기가 많네요. 어. 한요한 처음에 제이엠 새 멤버라고 했을 때 진짜 실망했었는데, 제이엠 새 멤버 한요한이라고 처음 들었을 때 제이엠 팬으로 실망했는데 기대감 큰 것도 있었고 그냥 <laughs> 키, 기리보이 뒤에서 기타 치는 돼지. 아씨. 아! 상처 왔어. 기리보이 뒤에서 사, 기타 치는 돼지로 알고 있었음. 입단 후에 참 행보가 좋네요. 생각보다 여러 장르 잘 소화하네요. 오늘 앨범 풀로 세 번 돌렸음. 무사시 컨셉도 잘 잡은 듯. 사람도 되게 착해 보이던데 잘 됐으면 좋겠음. 솔직히 간지는 예전 뚱뚱하고 수염 났을 때, 어, 그런가? 아, 지금이 더는 더, 저는 더 좋아요. 작업실 나레이션 때문에 병마스러운 게 호감 가네요. 음, 그럴 수도 있죠. 하여튼 저는 다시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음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음, 칼춤 콘서트도 있고 스택스 형 공연도 있고 어, 앞으로 뭐 행사도 많이 있고 그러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다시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